안녕 여러분, 오늘 토요일 어떻게 지냈어요? 선생님은 오늘 선생님 어머님 댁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운전을 오늘 되게 길이 막혀갖고 그렇게 먼 곳은 아니었는데 운전을 거의 4시간 이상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오랜만에 참 운전도 하고 <laughs> 호두과자도 사고 그렇게 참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잠언 5장을 묵상했습니다. 잠언 5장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윤리에 대해서 이렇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여기서 음녀로 표현되는 것은 그러니까 부도덕한 성적인 그런 관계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을 매개로 해서 접근하고 그 성을 목적으로 해서 관계를 갖는 그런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4절부터 쭉 읽어보면 이렇게 부도덕한 성적인 그러한 그 일을 하게 되면 11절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약할 때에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 여기고. 예, 결국은 마지막에 이걸 깨닫고 망하게 된다 이러는 거죠. 15절부터는 그러니까 가정을 꾸릴 때는 남녀가 만나서 가정을 꾸리잖아요. 그럴 때는 각각이 자기의 배우자에게 충실해야 된다. 자기의 배우자만 사랑하고 자기의 배우자만의 관계를 갖고 해야 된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이렇게 여기서 물이라고 표현된 것은 배우자를 표현한 것입니다. 함께 생각하기. 선생님은 오늘 1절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내 아들아, 네 지혜에 주의하며 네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여기서 5장에 나오는 그러한 성윤리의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기준이 무엇인가 하면은 내 지혜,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 또 내 명령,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안문현이 생각하는 성윤리 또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성윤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성윤리라는 그런 뜻이지요. 우리가 각각 여러 가지 동영상들을 보고 교육을 받다 보면 그것은 그 사람의 생각 또는 이 시대의 생각이에요. 선생님이 처음에 성교육을 받을 때 1984년 그때에도 선생님이 학교에서 서문여중에서 성교육을 받았거든요. 그때에는 그 시절의 성교육이에요. 시대가 가지고 있는 성사상이에요. 근데 지금 선생님이 아들이 학교에서 받는 성교육은 선생님이 받았던 성교육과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윤리나 이런 것들은 그 잣대가 그 시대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변하는 이 시대의 잣대에 나의 생각과 지혜를 맞추면은 절대 하나님의 뜻으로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시대의 정신, 이 시대가 원하는 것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지혜에 우리의 행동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해서 읽고 깨닫지 않으면 그냥 이 시대가 가는 대로 물에 휩쓸려서 쑥 휩쓸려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의 말씀에도 휩쓸려서 내려가지 마, 쓸려 내려가지 말라고. 물이 막 세차게 흐르잖아요. 그러면 단단한 바위를 딱 붙들고 있으면 물에 휩쓸려 내려가지 않는데, 바위가 아니라 풀 같은 거 붙들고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휩쓸려가지 않을 거야 하면서 자기 혼자 서 있잖아. 그럼 물이 조금만 세지면 어 하면서 물에 떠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내 마음속에 새기고 내가 거기에 맞추지 않고 있으면 이 시대의 물결이 너무 거세서 거기서 떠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여러분께서 생각하고 있는 그 성윤리, 성에 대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 기준으로 삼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 운전하고, 근데 운전이 조금 피곤했긴 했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로 좀 달려주니까 기분은 좋았어요. 자, 여러분 오늘 잘 지내시고 우리는 내일 만납시다. 안녕!